ign 블라우스 하면은 이번 시즌도 너무 예쁘지만 지난 시즌에도 이 플라워 패턴에 이 블라우스가 들어가면서 너무 인기를 얻었었거든요.
네.
근데 그 인기 있었던 요소들만 다 그대로 뽑아온 거예요. 지금 벌써 백오십 분이 연결하고 계십니다. 어, 첫 번째, 제가 맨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진짜 이 신축성이에요. 블라우스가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. 어쩌면 이 블라우스를 입고서 거울을 보기 전부터 내가 느꼈던 거는 팔이 너무 편해. 이 등이 진짜 편해요.
아니, 저희 방송 직전에도 계속 너무 신기해. 아우, 정말 신기해.
신기해요.
계속 그랬어요. 음.
그러면서도 이 품이 여유가 있고요. 옆부분에 보시면 이런 이렇게 약간 절개가 들어가 있으면서 아랫 밑단 엉덩이 뒤가 살짝 더 긴데 밖으로 딱 꺼내 입었을 때도 완벽하게 이렇게 체형 커브. 제가 이 바지가 타이트한 걸 지금 보이시잖아요.
음.
이렇게 아마 내놓고 입으라면 민망해서 엉덩이를 못 내놓을 거예요.
조금 민망하죠.
근데 이거를 이렇게 싹 가려주니까 아무것도 티가 안 나잖아요.
네.
이런 식의 딱 어, 왠지 말라 보이고 엉덩이 커버 싹 되고, 그러면서 팔 부분도 라인이 너무너무 예쁜데다가 이게 슬릿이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위로 올라와 볼까요?
말라 보이고요. 그러니까. 네.
이게 색깔이 너무 예쁜 게, 제가 이제 여름철에 보통 우리가 얼굴이 자-, 기미 잡티가 많이 생기면서 칙칙해지기 쉽잖아요. 근데 그런 그 얼굴 서, 색깔을 되게 뭔가 이렇게 뽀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게 이 와인 컬러예요.
네.
얼굴 색이 되게 선명해 보이고 립스틱 하나만 발랐을 때도 왠지 그냥 화장한 것 같이 비비크림 정도, 그 정도 바른 느낌? 이게 들고, 그리고 이제 저희가 또 스카프를 같이 챙겨드리거든요. 이 스카프가 저는 또 이렇게 한번 매봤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타이같이 뭐 대충 묶었어요.
음. 그쵸.
그냥 완전 대충 묶어가지고 이렇게도 괜찮고, 아니면은 이것도 사실 좀 번거롭고 싫다 그러면은 아예 그냥 이렇게 늘어뜨리세요. 이게 늘어뜨려가지고 바지랑 같이 이렇게 코디해서 입어도 괜찮고, 아니면은 목주름 살짝 가려가지고 이렇게 살짝, 어, 옆으로만 돌려가지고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아요.
네. 요거 예쁜 것 같아요. 어. 네.
그래서 오늘 이게 지금 이 와인 컬러만 보여드려도 주문 전화가 이백오십 분까지 올라가는데 <gasps> 라인 너무 예쁘지 않아요?
<laughs> 네네.
길이감에다가. 이게 오늘 지금, 에, 네 벌이에요. 네 벌이 육만 이천 원대. 베이지 컬러는 또 참한 느낌이 있어요.
음. 정말 참한 느낌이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원래 블라우스를 살 때 항상 이 넥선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넥선에 따라 약간 그 옷의 값어치가 좀 결정이 되더라고요.
예.
근데 정말 타임이라든지 마인에서 보실 것 같은 그런 넥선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라운드 그냥 그 라운드가 아니라 한 번 더 이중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서 정말 갖춰진 듯한 느낌이 사실 그냥 깨끗한 디자인에서 나는 거고요. 자, 거기에 저는 앞쪽도 너무 예쁘긴 한데요. 일단 신축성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잘 드러나죠?
이거 신축성 진짜 끝내줘요.
이렇게. 무슨 티셔츠 같아요.
예.
그러니까 앞쪽은 그냥 이렇게 깨끗한 느낌이에요. 제가 잡아당겨도 사실 손자국 같은 거 안 나잖아요. 근데 진짜 예쁜 데가 어디냐면 이렇게 옆으로 살짝 돌았을 때 이 라인이 보니까 남자들이 좋아하는 라인이더라고요.
뒷선. 네. 우리 지수 씨 남편이 저, 어, 저 뒷라인을 그렇게 예쁘다고 칭찬을 하더래요.
어, 뒷라인이 너무 <laughs> 예쁘대요. 그러니까 그래서 살짝 이렇게 사선으로 떨어진 라인, 거기 소매까지 연결되는 이 느낌이 정말 이건 그냥 깨끗하고 단아한 느낌으로 입기 좋으셔서 그냥 스커트만 입어주시면 클러치 들고 되게 좋은 데 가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
음.
아니, 그리고 얘가 구김도 잘 안 가요.
음.
안에다가 막 이렇게 집어넣어가 제가 정말 대충 이렇게 막 안에다가 찔러 이렇게 넣어서 입어요.
네.
근데 이렇게 넣어서 입어도 어, 그렇게 막 이제 이게 앞, 무겁게 안 나오거든요. 지-, 지금 찔러 넣어서 이렇게 입었어요. 이렇게 입었는데 이렇게 넣었다가 다시 이렇게 빼잖아요.
네네.
다시 빼더라도 주름이 없어요.
그러니까요.